언니, 좋았습니다.
아, 좋아.
핀야의 첫 버추얼이 합방이죠.
아, 맞아. 나 이렇게 합방한 거 처음이야.
언니랑 나랑 캐릭터가 조금 다른 느낌이지.
아, 맞아, 맞아. 뭐,
근데 버추얼 합방하면 제가 늘 듣는 말이 있어요. 제 머리가 제일 크다고 이야기를 많이 듣거든요. 근데 오늘 조금 달라지지 않나. <laughs> 오늘 좀 달라지지 않을까.
어,
아, 아니, 아니, 조금 나보다 조금
나 이불 속에 들어가 있기에는 옷이 외출복 같은 느낌인데, 깡지는 옷 그거 말고 또 있어?
검정색 옷이랑 드레스 있어요. 드레스.
오,
이제 이게 메인 복장이었죠.
나 이제 이게 메인 복장이고, 이게 캐주얼.
오, 귀엽다. 잠옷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덧니도 있어요.
우와, 고양이 같은 느낌이네.
강아지인데 고양이처럼 느껴지는.
날카로운 강아지? 날카로운 강아지가 뭐가 있지? 치와와?
아, 치와와 성격 너무 안 좋지 않나?
그렇긴 하지. 의외로 소형견들이 좀 성격이 드센 애들이 많더라고.
네, 특히 말티즈가 질투가 심해가지고 성격이 진짜 더러워요.
아, 그러고 보니 강아지랑 고양이랑 둘 다 키우는구나, 강지는.
네, 맞아요. 맨날 강아지랑 고양이랑 싸워요.
그럼 누가 이겨?
다구를 하죠. <laughs> 고양이 두 마리서. 강아지 한 마리 다구를 하는데 특히 도담이가 많이 때려요, 강아지를. 그리고 약간 저희 집 야몽이 좀 다혈질인 것 같은 게 저랑 이제 야몽이랑 있으면 희망이가 짖어요. 그러면 희망이한테 막 달려가서 손을 하나 들어.
음,
그리고 머리를 뜩 때려요.
손? 동생 혼내키는 거야?
근데 희망이가 나이가 더 많은데 <laughs> 동물의 네, 위아래가 없는 약간 동물의 세계는.
아, 그래. 위아래가 없네. 그러면은 깡지는 강아지랑 고양이 중에 키워보니까 뭐가 더 좋은 것 같아?
네. 일단 둘 다 장단점이 있는데 강아지부터 얘기하자면 질투를 엄청 심하게 하고 저희 집 강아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똥오줌을 잘 못 가려요. 특히 제 방문 앞에다가.
아, 강아지가?
네. 네네네네. 고양이는 케바케인데 사실 야몽이 같은 경우는 문을 안 열면 너무 울어요. 도담이도 너무 울고 잠을 못 자게 해요, 사람을. 그게 제일 심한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내가 생각한 이미지로는 좀 그런 느낌이었는데 얌전하다가 자기가 오고 싶을 때 오고 고양이들이 막 똑똑하다는데 진짜 그런 느낌이야?
똑똑하긴 해요. 다 알아듣는데 그냥 안 들어요. 못 들은 척.
무시해 애들이 막?
네, 너무 무시해요.
그래도 추로 들면은 후다닥 오고 그래.
네, 추루만 들면 이제 추루한테만 와요. 뭐 없으면 쳐다도 안 보는.
나도 고양이 키우고 싶다. 나만 고양이 없지.
고양이도 성격이 참 좋아야 돼요. 야몽이가 성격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저 말고는 다른 사람 다 불어요.
응. 아,
예전에 진우 와서 진우 물리고, 공파 와서 공파 물리고, 주변에 안 물린 사람이 없어요, 야몽이한테.
애완동물은 주인 닮는다고 하던데 강지도 혹시
근데 약간 그런 게 좀 <laughs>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강지 이빨이 그렇게 날카로운 거야?
네, 하나 떼왔어요, 야몽이 거.
나 로망이잖아, 로망. 엄청 큰 개랑 엄청 조그만한 개랑 같이 키우는 로망. 그러니까 몇 가지 로망이 있어, 동물을 키우는 게.
어, 왜요?
고양이랑 강아지랑 같이 키우는 게 일단 로망이 하나가 있고, 새끼 강아지를 많이 키우는 거야, 한 8마리. 고양이도 막 한 8마리.
똥이 감당되실까요?
그래서 로망인 거야.
그쵸. 그래서 로망인 거겠죠? 최근에 야몽이가 오디오 페이스 막 눌러가지고 고장났었거든요. 그래서 방에 못 들어오게 해요.
특히 선 같은 거 막 씹지 않아, 애들이? 동물 키우면 그런 게 좀 힘들 것 같아.
도담이가 어렸을 때도 선을 많이 씹어서 방송하다 인터넷 선을 몇 번 끊어먹었어요. 약간 우는 것도 귀엽게 우는 게 아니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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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울어요.
지금도 뒤에서 그렇게 울고 있는데?
예, 문 열어 제발! 약간 이런 느낌?
야몽이가 관심 좀 달래. 강지야, 지금 뒤에서.
그만해! 저희 매일 이 소리 들으면서 방송 본대. <laughs> 특단의 조치가 있어요. 가서 추루를 주고 오면 안 울더라고요.
너보다 추루를 더.
그런가 봐요. 다녀올게요. 하지 마, 좀!
<laughs> 야몽이가 내 생각에 강지한테 발성을 배웠어. 그래서 주인 갈, 추루 갈, 내나 갈 막 이러는 거지. 아, 나 궁금한 게 있어. 그러니까 깡지가 이제 먼저 버추얼한 지 좀 됐잖아.
네네네네.
다른 사람들이 이제 버추얼 합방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떤 주제로 토크해, 보통? 아니,
사람마다 좀 다른데요. 하고 싶으면 아무 말이나 해요, 그냥. <laughs> 다른 이제 좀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랑 할 때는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그런 얘기?
음.
그리고 뭔가 버추얼 하시는 분들한테 뭔가를 물어보는 게 실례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나이를 물어본다던가 RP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버추얼은 게임 얘기하거나 RP가 이제 나는 강아지다 이러면 안녕하냐 멍?
RP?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아, 이런 게 있어요.
아, 아, 컨셉.
네네. 아, 네네. 컨셉.
아, 컨셉 중요하지.
음, 음.
깡지는 무슨 컨셉이야, 그러면?
아, 저는 그냥 저. 그래서 약간 매력 포인트가 없는 것 같아요.
깡지, 깡지, 어. 그러면은 지금 하나 만들자.
아, 저는 로나땅님으로 충분해요.
어.
<laughs> 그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고 행복해서.
루나, 루나, 땅, 땅.
로나 로나 땅땅 대가리를 땅땅. 아, 오, 씨발, 마이크 때렸어. 어떡해.
진짜 땅땅해버리면 어떡해. <laughs> 근데 나도 좀 연장선 같은 느낌으로 하나 가져가고 있는 게 있거든.
네. 어떤 거, 보여주세요, 언니.
말투 컨셉은 아니고 <laughs> 나는 만 12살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어. 이거 나름 컨셉 아니야?
아, 만 12살. 어, 그죠? 언니 컨셉이죠. 혹시 막 목소리도 낼 수 있나요, 12살?
그 흠키. 강지 언니.
잠시만요, 언니. 목소리에서 약간 느껴져요.
<laughs> 아, 느껴져?
네.
아, 나 이런 거 힘들어. <laughs>
어렵죠. 이제 버추얼을 시작하려면 싹 다 정리해버리고 그냥 제로부터 시작해야 돼요.
음.
제로부터.
그러면은 만약에 제로부터 시작하면은 어떤 컨셉으로 하고 싶어? 지금 만약 이 모습 그대로 강지가 아니라 컨셉을 애초에 잡고 있었다. 막 이러면은
음. 총게임을 좋아하니까 뭔가 군인?
멋진데
언니는 뭐로 어떤 컨셉 하고 싶으세요?
그냥 아무거나 갖다 붙이면 되는 거지.
음. 제가 한번 지어줘봐도 돼요?
그래?
언니가 이제 사슴 컨셉이잖아요. 동화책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제 꽃사슴 한 마리가 산을 이제 <laughs> 여러분들도 같이 상상해 주셔야 돼요. 꽃사슴 한 마리가 이제 산을 돌아다니다가 사냥꾼이 이쁜 언니를 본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나 눈을 감아야
이제 이쁜 꽃사슴을 본 거죠. 그래서 잡아가지고 데려가서 언니를 키우는 거예요. <laughs> 언니를 키워가지고 그 사냥꾼이 이제 사냥 나갈 때마다 심심해서 방송을 키는 약간 그런 느낌의 <laughs> 를 가져가야 되지 않나. 아니 약간 이런 식으로 컨셉을 가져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나름 재밌는데? 나쁘지 않은 스토리텔링이야.
진짜 이런 느낌이 있어. 급방종 때문에 사냥꾼 맞다고 하면 되겠다고? 그치?
어, 깡지는 방송을 끄고 있을 때는 특수부대 훈련시키고 있거나 <laughs> 작전 짜고는 뭐 그런
음,
또 다른 거 뭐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
딱히 뭔가 없는 것 같은데 나라마다 방송하는 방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응.
미국이랑 한국이랑 좀 비슷한 느낌?
미국은 좀 매운맛이던데? 매운맛 방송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놀라서. <laughs>
저희 시청자들도 막 기겁해요. 언니도 근데 좀 잘하시는 편이신가요?
난 근데 내가 주도적으로 못해. 옛날에 솔빈이가 얘 초대해서 갔는데
어, 어떤 느낌인지 알죠?
둘이 갑자기 뭐 버섯이랑 가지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야채 얘기하고 왔어.
네네. 그 대화에 끼실 수 있었어요?
적당히 맞춰줬어. 난 어른이니까.
언니는 야동 보신 적 있어요? 최근이 언젠가요?
나?
네.
맞춰봐.
<laughs> 언니, 그걸 맞추라고. 아니, 잠시만요. 아니,